출산 앞두고 계신, 그리고 갓난아이 이제 젖먹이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생각하실 겁니다. 어린이 보험이요. 자, 최근 새롭게 출시돼 가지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어린이 보험이 있다고 해서 가봤습니다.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한 손해보험사. 국내 손해보험사 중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이곳에서 최근 자녀를 위한 맞춤형 보험 상품을 내놓았다는데, 부모의 마음을 대변했다는 새로운 자녀보험.
예, 이번에 저희가 출시한 자녀사랑보험은 부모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출시했습니다. 가, 자녀를 보고 있으면 참 세상에서 제일 이쁘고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잖아요. 진짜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멋지게 폼나게 살기를 바라는 게 부모의 영원한 마음인데요. 그 마음을 이 상품에 한번 담아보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이 보험은 태아부터 가입 가능하고요. 보험기간은 최대 백 세까지. 즉 한 번 가입으로 평생 동안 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부모의 마음을 담은 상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보험의 출시와 함께 자녀의 이름과 사진을 이용한 창작동화 서비스라는 독특한 이벤트를 함께 펼치고 있다는 이곳. 자녀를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을 고스란히 담은 보험이기에 이벤트 역시 남다르게 준비했다는데,
어, 저희 회사 자녀보험은요, 기존의 자녀보험에서 보장하는 내용은 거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특징으로서는 어떤 치과 치료 비용, 자녀의 영-, 유치에서 영구치까지 보장을 하고요. 성조숙증에 대한 보장이 좀 추가가 된 게 특징입니다. 여기에 결핵 활동성 구루성, 구루병, 파킨슨병 등 희귀 난치성 질환까지 보장을 추가를 하고요. 성인이 되어 필요한 주요 담보까지 설계가 가능합니다. 즉 자녀의 어린 시절부터 성장기, 성인 이후까지 필요한 보장을 다냐, 자녀의 삶에서 필요한 거의 모든 보장을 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되는 부모들이 어떤 점을 가장 힘들어하는지, 어떤 상황을 가장 염려하는지에 대한 꼼꼼한 분석과 노력 끝에 탄생했다는 새로운 자녀보험. 실제 고객들의 반응은 어떨까?
그래서 일단은 뭐 기존에 그 애들에 대해서 뭐 아프거나 다친 거 이 정도만 생각을 해서 그 정도만 보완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요즘 뭐 주변에서 성조숙증이라든가 뭐 또 치과 치료 관련된 비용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아, 또 그런 부분도 걱정이 돼서 굉장히 좀 좋은 내용을 음, 받은 것 같습니다.
자녀의 일상은 물론 불의의 사고까지 대비할 수 있는 똑소리 나는 보험. 여기에 하나 더! 후유장애 시의 보험료 납입 면제나 형제자매 출생 시의 영업보험료 할인 같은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혜택도 함께 구성했다는데,
예, 이 상품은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가 발생하면 보장보험료를 납입 면제함으로써 이 상품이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보험 가입 후에 피보험자에게 동생이 생기면 저희 회사에서 선물을 드립니다. 즉 영업보험료를 할인해드리는 제도를 이 상품에 탑재하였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사랑스러운 내 자녀를 위한 똑똑한 부모들의 선택, 자녀보험. 전문가인 이들이 보험 상품 가입을 생각하는 고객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어떤 것일까?
무엇보다 보험 상품은 중복 가입을 한다고 해서 모두 다 보장해 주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에프피와 상담 시 고객이 우선 원하는 것을 설명하고 나서 에프피의 답변을 듣는 게 우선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험의 겉을 보지 마시고 그 속을 보는 지혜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언제 어떻게 생길지 모르는 사고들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들어놓는 게 보험이죠. 그리고 소중한 내 아이를 위한 일종의 안전장치로 들어놓는 어린이 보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하셔야 되겠죠. 보험료도 중요하겠지만 보장 부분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꼼꼼하고 아주 세심하게 고르셔가지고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핫이슈매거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